안녕하세요. 현실적인 뷰티를 공유하고 싶은 뷰티 그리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영상은 바로 속눈썹 영양제인데요. 요즘 인스타 광고에 속눈썹 영양제 한 한 달간 발랐더니 정말 드라마틱하게 속눈썹이 많이 길어졌다라는 광고가 저한테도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좀 속눈썹이 보시면 좀 없는 편이에요. 저도 속눈썹 영양제 좋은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검색을 하다가 어? 바세린이 속눈썹을 길어주게 한다라는 속설이 있더라고요. 사실 바세린 영양제보다 훨씬 저렴하잖아요. 속눈썹 영양제만한 바세린 효과가 있다면 굳이 우리는 속눈썹 영양제를 안 사도 되니까 속눈썹 영양제 삼 주차, 바세린 삼 주차에서 길어지는 길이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그 영상 내용이니까 속눈썹 길어지고 싶고 가성비 바세린 효과 얼마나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 속눈썹 영양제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확연히 좀 풍성해지고 뭔가 좀 진해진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길이감이 많이 길어졌나 보다 라는 기대감에 삼 주 정도 뒤에 사진을 찍어 보았는데요. 사진에서처럼 길이감이 그렇게 확연히 달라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왜 내 눈에는 확실하게 길이감이 좀 길어진 듯한 느낌이 드는가 보았더니 영양제가 확실히 영양분을 주게 되면은 코팅력과 튼튼해지는 모근 때문에 빠짐이 좀 덜한다 그래요. 그래서 왜 우리가 헤어 트리트먼트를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윤기 차이가 다르잖아요. 그 윤기력 때문에 눈썹이 좀 길어 보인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내린 결론, 영양제 길이감은 사실 저한테는 차이가 없었지만은 촘촘해지고 뭔가 좀 까매진 느낌이 들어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길어진 듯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그 다음으로 궁금하신 바세린 얘기를 해볼까 해요. 바세린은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영양제랑 바세린이랑 느낌 차이가 많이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사람이 돈 주고 산 영양제는 조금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길이감 결과도 보니까 길이감도 영양제처럼 길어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 윤택과 코팅력을 바세린도 비슷하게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양제와 비슷하게 결과가 나오긴 했었는데요.
그래서 영양제 사는 게 좀 돈이 아깝고 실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바세린도 추천해드리긴 해요. 꾸준하게 꼭 이 바세린이 아니더라도 우리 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 펩타이드 들어간 크림인 시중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얼굴에 바르고 속눈썹에도 자주 이렇게 발라주고 위로 올려주면은 영양제만큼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제가 속눈썹 영양제를 바르고 나서 길어진 듯한 느낌이 들어서 속눈썹 펌을 진행했는데요. 처음에는 연장을 하다가 좀 더 자연스러운 속눈썹 펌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속눈썹 펌을 하게 되면은 한 달 정도가 지나면은 엉킴이 왔다 갔다 하는 엉킴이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속눈썹 샵에 가서 엉킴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여쭤보니까 역시나 영양제를 꾸준하게 발라줘서 모근과 영양제 그 속눈썹 털을 튼튼하게 해주는 게 어긋나는 면을 가장 최소하게 줄일 수 있다고 하고요. 엉킴이 싫고 엉킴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C컬을 좀 더 J컬로 자연스럽게 진행을 하시면은 엉키거나 꺾이는 현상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셀프 키트가 좋은 것인지 속눈썹 샵이 좋은 것인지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쭤보았었는데요. 셀프의 약제와 속눈썹 샵의 약제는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겠지만은 약제의 강도는 동일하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집에서 혼자 셀프를 하더라도 샵에서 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펌 약이 들어가다 보니까 정확한 시간 안에 키트를 붙여서 올려주고 그거를 제거해주는 시간에 좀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좋다고 하고, 약제나 방법 차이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속눈썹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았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도 현실적인 뷰티 내용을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